자, 우리 윤씨 넣겠죠? <laughs> 야, 못 넣을 뻔했어. 저 오래간만에 형을 봤으면 인사해야지. 씨.
살 많이 빠졌네.
살 많이 빠졌지? 마음고생 얼마나 많겠어.
그러니까 아유, 고생했나봐요.
아이고, 하늘 좋다. 오늘은 막탄 아일랜드 골프장에 왔습니다. 오늘 막탄 아일랜드 골프장 현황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계속 알타만 보여드렸는데요. 막탄도 어떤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페어웨이 상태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좀 오늘 전체적으로 십팔 홀 플레이 하면서 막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시죠. Umbrella girl도 없네요. 아, 우리 또 제잘나무 성공했네. <laughs> Umbrella girl. <laughs> 아, good shot.
밀린다.
야, 뭐, 뭐 이렇게 많이 가? 자, 지금 일 번 홀부터 옵션 투 퍼트네요. 자, 오케이, go! 자신 없어. 자, 지금 옵션 투 퍼터는요, 지금 on이 되면 지금 자신 있다 하면 넣으면 되고요.
뭔 소리지?
저렇게 못 넣으면 홀아웃 할 때까지 쳐야 돼요. 일단 옵션을 줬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옵션을 받은 그린 같은 경우는 지금 퍼터를 하지 않고 공을 잡아도 됩니다. 이게 옵션 그린인지 한국에도 있을까? 한국에? 한국에 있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이게 세부에만 있는 제도인지. 아, 또 오늘도 막탄 숨은 곳을 윤씨만 우산거리 있네요. 아이씨. 에이씨.
솔직히 잘한.
에이씨. 똑바로 간다. 와, 붙었다. 붙었어.
찍혔어?
아니, 편집할 거야. <laughs> 편집할 거야.
해줘.
자, 마지막 숨은 고수 윤씨만 버디 남았네. 찍어달라고 했으니까 찍어줄게요. 실패! 뭐 그린 상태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지금 이번 홀까지는 괜찮은데요? 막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페어웨이로 카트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요. 그런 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Uy. Kick right.
지금 뭐 그린이 조금 지금 좀 날씨가 더워서 지금 깎질 않아서 그런데 좀 느리긴 해도요. 뭐 지금 날씨에 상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Orang.
지금 저기 멀리서 지금 윤씨 버디를 도와주기 위해서 길 한번 시원하게 보여주겠습니다.
공이 왜 이렇게 튀어? 나 이렇게 때리는 거야?
Right gini buang.
뭐 길 도움은 안 됐을 것 같고 어떻게 치는지 한번 보죠. 참, 퍼터 칠 때도 덥다고 저렇게 우산을 못 떠나게 하는 윤씨. 버디 퍼트인데요. 아이고, 씨, 밥 안 먹었니? 나만 튀는 게 아니야. 오케이. 공이 튀어. 그죠? 툭툭툭 튀어. 지금 막탄 알타비스타에서 치고 오시다 보니까 지금 막탄이 조금 안 좋다고 말씀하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시는데요. 뭐 아무래도 막탄하고 조금 비, 아, 알타하고 비교를 하다 보면 막탄이 조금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실망을 하시는 부분들이 막탄은 좀 체크를 하셔야 될 부분들이, 요 페어웨이에서 치시면 괜찮은데 저렇게 페어웨이를 벗어난 지역에 보면은 땅의 지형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해저드나 마찬가지인데 지금 막탄 같은 경우는 벌타 없이 거기서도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그쪽에서 치실 때 좀 상태가 많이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은 것 같아요. 저 페어웨이를 봤을 때는 아, 이 정도면 정말 정말 좋아진 거죠. 막탄 에어베이스. 아마 여기 로컬 사고 계시는 분들은 제 말에 동의를 하실 겁니다. 러프에 들어가시면 저 많이 상태가 안 좋죠. 이런 거는 페어웨이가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 숨은 고수 윤씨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이쪽으로 왔는데요. 어? 어? 이런 데서는 뭐 잔디가 거의 없죠. 이런 데하고 페어웨이하고 구분하시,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는 거의 해저드급인데 공을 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숨은 고수는 윤씨는 잘 칠 거예요.
Shot, okay ra. Good shot.
지금 아마 막탄이 현재 지금 그린하고 다 보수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옵션 그린이 좀 많은데요. 그린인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올라갔으면 파는 맡아놓은 건데. 자, 과연 그린일까요? 아닐까요? 그린! 아씨, 아니다. <laughs> 그린이 아니네요. 지금 경계 바깥으로 지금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경계 밖에 지금 그린 바깥에 있어서 오케이를 못 받습니다. 이런 경우는 해당이 안 됩니다.
Uy, wrong day.
아씨, 과감하게 치긴 했는데. 자, 지금 이렇게 가깝게 붙으면 사실 two 퍼터 옵션 받긴 그렇죠. 이럴 때는 끝까지 쳐봐야죠. 자, two 퍼터.
오케이, 오늘 또 다.
들어가 뭐야? 좋아! 다 갔다! 지금 막탄에 오면요 정신이 없어요. 다들 성격들이 급해가지고 막 치고 나가는데 빠르거든. 정신이 없어가지고 인사도 제대로 못합니다. 지금 네 명인데 벌써 지금 저희가 예, 그쵸, 지금 육 번 벌써 치고 있어요. 시작한 지 지금 한 시간이 안 되는데 지금 육 번 치고 있어요. 와, 놀랍습니다. 지금 빨리 치는 팀들하고 치고 있습니다.
죽었어! 죽었어!
그래서 음주 티샷은 안 됩니다. 음주 티샷은 안 돼요. 칠 번 지금 전반홀 이제 거의 끝나가고요. 칠 번 홀인데 지금 페어웨이 상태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지금 티박스나 이런 부분도 지금 보수하고 있는 중이어 가지고 티가 좀 앞으로 당겨져 있어 가지고 티샷 할 때 조금 모양새가 좋지 않은 거 외에는 지금 전체적인 페어웨이 상태는 괜찮습니다. 오래간만에 지금 보시는 분들은 지금 예전 팔 번 홀 파쓰리로 쓰던 홀을 지금 다시 살릴 예정이고요. 지금 구 번 홀이 다시 예전 지금 파포홀로 바뀌면서 다시 예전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또 활주로 지금 변경 때문에 지금 전체적인 변경 사항이 좀 있습니다. 자, 구 번 홀이 티박스가 위치가 바뀌었다는 거, 파파이브에서 파포로 바뀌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전반 후반홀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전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막탄 같은 경우는 나인홀을 도시고 나서 요 티하우스로 들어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클럽하우스에서 가셔가지고 클럽하우스에서 식사를 하셔도 됩니다. 클럽하우스로 이동하셔가지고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가셔도 막탄 아일랜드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아이, 간단하게. 아이. 잠깐 지금 티하우스 들려서 음료수 하고 왔고요. 전 후반 십 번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막탄 같은 경우는 십팔 홀 도시고 십칠 홀 예약을 해달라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저희가 지금 온라인상으로 이십칠 홀 예약은 안 되고요. 십팔 홀 치신 다음에 리셉션에 가셔가지고 나인홀 추가로 현장 비용 추가하신 다음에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참고하셔야 될 게 지금 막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페어웨이를 거의 다 걷다시피 해야 되거든요. 카트를 이용을 해도 카트가 지금 안에 들어오지를 못하기 때문에 카트 이용보다는 지금 걷는 횟수가 많기 때문에 십팔 홀 도시고 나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십팔 홀 돌고 나서 더 추가를 하시겠다 그러면 캐디한테 미리 대표로 한 분이 말씀을 해주시면 아마 나인홀 추가가 가능할 겁니다. 자, 오늘 십팔 홀 다 돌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저는 오래간만에 지금 막탄 걷고 있어 가지고. 자, 그리고 막탄 나인홀 추가 금액은요 입니다. 지금 후반도 약간 지금 홀 변경된 모습들 보여드리도록 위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own, down. Sugay. Bite. Okay.
구 번 홀도 지금 좀 티박스 위치가 바뀌었고요. 지금 후반 돌고 있는데요. 후반도 아마 조금 변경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경된 상황들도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좋다! 들어가! 아, 까비! 아직 저렇게 잘 치지만 홀인원 한번 못한 스무 <laughs> 왜 했나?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두 번 했냐? 언제?
아,
홀인원 두 번 했어?
이번에
언제?
옛날에
여기서?
호텔에서 한번, 푸에블로에서 한번.
아, 거기는 안 가, 모르는 데는 안 쳐줘. 아, 막탄에서 우리 막탄 역시 숨은 곳에서 홀인원 한번 했답니다. 큰일 날 소리 할 뻔했네. 쌍버디가 나올지. 없어! 어, 대잘나무 실패. 자, 우리 윤씨 넣겠죠?
뒷땅 쳤어.
야, 못 넣을 뻔했어. 못 넣을 뻔했어.
뒷땅 쳤어.
그러니까.
어,
아, 그래도 버디 했어요. 한 명은 버디 나왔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지금 활주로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조금 지금 현재 오시는 분들은 조금 정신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트를 타시면 저쪽으로 이동, 카트길로 이동하시면 되고요. 카트를 안 타시는 분들은 이쪽 공사장 쪽으로 가시면 조금 빠르게 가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조금 더 막탄에 대한 이미지가 또 좀 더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이렇게 공사 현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또 뭐 십삼 번 홀 변경이나 이런 게 이루어지면 바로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번 홀, 이 홀이 이제 십사 번과 같이 저 공사 현장 때문에 없어질 홀입니다. 샤!
아, good shot.
자, 지금 지금 막탄 후반 같은 경우는요, 좀 홀 바뀐 위주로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십팔 홀, 어, 막탄 오래간만에 걸으니까 지금 너무 힘드네요. 지금 카메라에 못 들고 있겠어요. 혼자서 찍고 막 그러고 하려니까 너무 힘듭니다. 오늘 우산걸 도움을 좀 받으려고 했는데 우산걸도 지금 없고 해가지고 저는 이럴 줄 알았으면 좀 카트를 탈 걸 그랬네요. 자, 후반은 조금 바뀐 홀 위주로 영상을 해서 찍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탄 제 전용 카트입니다. 카트가 이 정도는 돼야죠.
엉망진창이야.
자, 지금 십사 번 홀 같은 경우도 지금 변경이 됐습니다. 지금 파쓰리로 또 변경이 되나?
아, 임시, 임시 파쓰리.
임시 파쓰리라고 합니다.
없어지러.
자, 십, 십삼 번, 십사 번이 없어지기 때문에요. 지금 십사 번은 지금 임시 파쓰리로 만들어 놨고요. 곧 없어질 홀입니다, 지금. 참, 예전에 여기가 십사 번이 이제 파포였죠. 저게 지금 멀리 공사 흙담이 쌓아놓은 데가 그린이었거든요. 거기가 지금 엎어지고 지금 이제 줄여가지고 파쓰리로 사용을 하다가 곧 없어질 겁니다. 지금 이게 뭐 언제쯤 그러면 다 정비가 될 거냐? 그거는 뭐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뭐 필리핀에서 하는 일이 진짜 정확하게 뭐 언제다 이렇게 딱 집어서 말씀드릴 수가 없거든요. 언제라고 하면 그건 거짓말입니다. 그치, 윤씨? 그래봐요. 윤씨도 인정하잖아요.
십사 번 임시로 만들어 놓은 그린입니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조금 오셔가지고 조금 구독자분들이 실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뭐 여기 지금 공사가 시작돼서 그런 거니까 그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임시로 그린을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아마 이제 지금 구 번 홀 변경하고요. 이렇게 지금 십사 번을 지금 temporary 임시 그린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 외에는 다른 거는 지금 크게 변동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십오 번, 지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십팔은 그대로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십오 번인데요. 십오 번은 지금 뭐 변동이 없습니다. 똑같이. 자, 그러고 보다 보니까 지금 공사를 하다 보니까 지금 다 또 홀 변경이 있고 하다 보니까 후반은 지금 거의 다 지금 파쓰리가 돼버렸네요. 네. 지금 공사 중이어서 그렇게 변경이 된 거니까 좀 이 기간에 오시는 분들은 좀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제가 골프장을 대신해서 <laughs> 그럴 입장은 아닌데 또 예약을 도와드리는 사람 입장으로서 조금 오셔가지고 기분 좋게 플레이하고 가시면 좋은데 이런 악조건들이 발생을 하다 보면 그냥 죄송하다는 마음이 들죠. 예. 어쨌든 십오 번까지 파쓰리가 좀 많이 있네요. 십오 번 지금 그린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윤씨 나이스 버디! 역시 안 놓치네요. 육 번은 파파이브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Good shot! 십칠 번도 잘 갔어요. 에어베이스 공사 때문에 좀 홀 변경이 있었고, 그리고 지금 좀 변화들이 있는 점들은 오늘 좀 위주로 영상을 담아서 보내드렸고요. 지금 요 기간 아마 공사 기간 정도에 지금 방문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데, 요 공사 때문에 지금 시기가 또 그렇게 공교롭게 지금 일정이 겹쳐서 그런 거니까 아마도 막탄도 공사가 끝나고 나면 좀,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예, 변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그 기간 동안 오시는 구독자분들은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지금 뭐 삼 박 오 일 코스 중에는 하루 지금 막탄 코스로 돼 있으니까 지금 나머지 페어웨이나 그런 데는 지금 상태는 괜찮습니다. 지금 뭐 괜찮다는 기준이 뭐 세부 기준이니까요. 물론 또 뭐 한국하고 기준 비교를 하셔가지고 뭐 그게 좋은 거냐 반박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한국이 골프장은 제일 좋아요. 한국에서 골프 치시면 좋은데 겨울에 못 치시니까 동남아로 나오시는 거잖아요.
자, 세부도 많이 골프 이용해 주시고요. 자, 오늘 막탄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안녕.
안녕.
잘하셨습니다.
아니.
숨, 막탄 숨은 고수 윤씨는 이렇게 우산걸이 부채질까지 해주네요. 어, 좋아하나 서로? 요거 <laughs> 어, 재수씨 미안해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